네.
진짜 이번 촬영 너무 재밌었어. <laughs> 음, 앤토니 고터? <laughs> 앤토니 고터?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
고터요?
<laughs> 앤토니 고터.
고속터미널역입니다.
타로야, 타로야, 일하러 가야지.
I'm a SpongeBob.
늙은 염소라고요?
<laughs> 아, 왔다. 벌써 왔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심지어. 아, 겁나 웃겨. 아, 벌써 왔어? 목이 나갔어.
응.
너 목 괜찮아?
응. 아, 나 씻을라 했는데. 아이고.
해야지 라이브.
안녕.
짠.
근데 이거 좀 크다?
그치? 완전 오버사이즈. 오버핏인데? 근데 이게 투엑스, 투엑스 라지인가? 그래서 엄청 크네. 이게 오스틴 시티 리미츠에서 판매하는 굿즈. 다들 갖고 싶은 거. 아, 나는 돈 냈거든. <laughs> 난, 나는 돈 냈거든.
아, 형은, 형은 그거야?
<laughs>
형은 형 걸로 결제했어?
난 내, 아, 아니, 원래 나도 카드 맡겼었는데. 그래서, 아, 보냈어, 보냈어.
아, 보냈어? 왜냐면 이거 뭐 어쩌다 보니까
선물해준 거지?
앤토니 그 뭐라 하지? 한 번에 결제해가지고
응.
앤톤한테 저희가 고맙 <laughs> 장난이고
고맙게, 고맙게 받았어요.
또 따로 해야지.
앤토니가 다 선물해줬어.
앤톤아 고마워.
앤토니 고마워.
음, 고마워 앤톤아.
응.
이거 모자랑
어, 나도, 짠. 이 진짜 귀엽더라고, 그치.
먹어요. 햄버거 왜 안 먹어?
어, 나, 나, 나는 이게,
응. 정신 없구나.
어, 이, 이, 안 되거든.
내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 멀티, 멀티 하는 게.
타로 타로 근데 그 댓글도 잠깐 읽고 그 다음에 모자도 잠깐 쓴 다음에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댓글도 읽- 아 English English please.
English, English please, English please, English please.
음, English please.
음, 앤토니 고터? <laughs> 앤토니 고터?
<laughs> 고터요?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
앤토니 고터.
고터
고트, 고트.
고속터미널역입니다.
고트 앤토니 매 매.
고트? 응? <laughs> 네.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지?
응? 에이씨엘.
아, 에스엘. 어땠어?
아, 솔직히 그냥 너무 걱정됐죠.
응,
하기 전에는 뭔가 그냥 그 반겨주는 관객분들이나 그런 이제 없어도 그냥 우리 열심히 준비한 거 하자라는 마인드였는데 너무 많은 관중과 브리즈도 엄청 있어.
맞아. 응, 응, 응. 응? 우리 영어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 이미 다 기억했지.
We can really feel your energy out here. Now get it. Yeah. Let's get you guys even more hyped up. 이거 멘트 진짜 다 외웠잖아.
음. We've really been waiting for this day to come.
진짜 처음이야.
We've got a lot more prepared for you. So get ready, okay? Let's have a great time. Yeah. 찬영이도 도와줬지. <clears throat> 찬영이한테 계속, 찬영이 맞아, 인터뷰도 많이 해줘가지고.
찬영이가 좀 많이 고생했지. 어.
계속 영어로 말하고 싶은데 그 여기까지 나오는데 답답함이 있는 거야.
아, 진짜 잘.
어. 머리로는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나와.
그래서 그 댄서 에이전시 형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느낌 있어 막 이런 거 알려주고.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Kill it?
응.
Kill it?
Kill it?
응.
응.
Let's kill it.
아, let's get it.
응.
Let's get it.
Let's go.
Let's go. Let's do it. Yeah.
응. 이런 거.
<laughs> Vibe.
응.
그 이번에 또 핸드마이크로 했잖아. 우리 처음이지 않나?
응. 아예 그 샌리를 싹 다 핸드마이크로.
어. 흰색 핸드마이크. 와. 와.
왜?
다 쏟아냈어. <laughs> 에너지 다 쏟아냈어.
우리 그래도 연습한 일만 따지면 한 일주일, 한 칠 일 정도 될 텐데 좀 띄엄띄엄 하긴 했지만 좀 그래도 우리가 느끼기엔 좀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했다고 느꼈거든요.
음, 그치. 맞아.
이거 엘씨엘 한 곡 한 곡씩 체크한 다음에 run-through 돌고 뭐 여기서는 이런, 이런 호응 유도 한번 해주고 이런 멘트 해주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막 우리 모여서 고민하면서 정했거든.
음. 음. 음, 애기들도 되게 많이 왔었잖아.
애기들 목마 타고 있었잖아.
어, 어.
목마 타고 막 나한테 이러, 나한테 목마 타고 이러고 있었어.
아, <laughs> 귀여워. 어, so 귀여워. 어, so cute.
So cute!
I'm so 힘, 힘들어요.
음, 힘들어요. I'm so 힘들어요.
힘들어요.
찬영아 고마워.
어, you guys.
You guys 체력 좋네. 점점.
음,
너도 할 수 있어.
yeah.
You can do it.
Together.
하고 안 갚으려고. 오, 정답이야.
오.
찬영아 정답이야.
<laughs> 야, 어, 어,
사실 아까 찬영이가 단톡방에다가 누, 소희 형 몇 달러, 타로 형 몇 달러, 누구누구 몇 달러 하고 자기 계좌번호를 딱 띄우는 거야.
어. <laughs>
음, 이 녀석 봐라. 얼마나 비싼데.
아, 비싼데.
아, 그치.
그 맞긴 해.
비싸긴 한데.
맞긴 해. 나도 가격 보고 놀랬잖아.
고마워.
응?
고트, 나의 고트.
고트야. 야, 야, 브리즈가 이렇게 너 고트라고. 지금, 지금, oh my, 카, oh my 神様, oh my 神様야.
이야, 브리즈 대단하지 않아요? 박수! 와, 찬영아. 진짜 고맙다.
<laughs> 神様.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영, 자, 영.
이찬영, 이찬영, 이찬영.
이건 좀 아닌데?
왜?
<laughs> 이건 좀 아니.
이찬영, 이찬영, 이찬영.
<laughs> 이찬영. <laughs> 영, impossible.
브리즈.
브리즈, 브리즈.
아니야, 듣지 마세요, 브리즈.
예,
근데 자꾸 채팅으로 얘기하네.
그러니까 답답하게.
답답하네.
이런 사람들이세요. 또 이런 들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뭔데?
이런 사람들이 뭔데? 야, 너 지금 고트로 끝날지 아닐지, 응?
응? 고트.
고트로 끝날지 아닐지 너의 선택에 달려 있어.
야, 라이즈 고트. 이렇게 계속, 어? 브리즈 앞에서 얘기하면은 얘도 바, 바뀌, 애매해지는 거야.
어? 어. 애매해지는 거야, 맞아. 애매해지는 거, 너가 애매해지는 거야.
응. 어, 재영아, 진짜 고마워.
음, 그래. 음, 소희 뽀뽀. 지밀리.
왜 읽어? <laughs> 왜 읽어? 왜 맘대로 읽어? 해줘야 되잖아, 그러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해줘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읽는 순간.
내가 시킬게, 이거.
타로 애교.
아니야, 없었잖아.
어?
없었잖아.
없었어?
<laughs> 없었어.
없었어?
해야 되잖아.
아, 아, 보스라이즈.
나왔다.
아, 보스라이즈.
나왔어.
한 이 화까지 나왔나, 지금? 아, 이러면 아직 그 스포 방, 그 방지를 좀 해야 되네. 혹시 모르는 우리가 또 얘기하다가 스포가 할 수가 있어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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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나 자세하게 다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뭐라 할 수가 없어. 근데,
아, 보스라이즈. 내가 알기, 내가 알기론 지금 그, 우리, 요리한, 그, 응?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아니야? 아니가?
아, 형 보스하는 것까지 나왔어.
나 봤어, 맞지?
그리고 걔 찬영이로 바뀌는 것까지.
음,
아, 찬영이가 보스파 들어간 것까지 나왔을 거야.
아하.
내가 선택 안, 다, 안 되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진, <laughs> 진짜 이번 촬영 너무 재밌었어.
왜?
<laughs> 라이브에도 나왔던 거 봤어?
봤어요. 놀이공원.
아, 그, 원비 겁나 웃겨. 원비, 아,
그게 그나마 조금 덜 무서운 거였는데.
진짜. 응. 응, 응, 응. 오, 맞아. 제일 안 무서운 거야, 그거.
환승연애요? 아, 환승연애 오에스티. 음, 음, 아직 안 나왔어요.
맞네. 근데 그게 아직 노래는 안 나온 거지. 아, 나는 들었지롱. 난 들었지롱.
약 올려. 약 올려.
아, 너무, 어, 너무 좋았어. <laughs> 너무 좋았어.
더, 더.
어, 너무 좋았고요.
<laughs>
어, 기대되죠? 음, 음. 뭐, 이소희가 또, 이소희 했어요.
네.
이소희가 이소희 했고.
아, 그런, 그런, 예.
아, 또 말하고 싶은데, 그, 아, 처음에 그, 뭐, 아, 처음에 들어갈 때 가사가, 음, 아, 기억나는데, 어쩔 같이, <laughs> 같이, 어?
아, 아, 네. 기억 안 나잖아, 그거는. 아, 어?
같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튼, 뭐, 곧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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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언제 나와? 그건,
그거는 모르겠네요. <laughs> 뭐, 뭐 하다가 나오지 않을까?
아, 모르구나. 근데 우리끼리 약간, 그, 예- 예상, 예, 추측했지.
아, 약간 추측했잖아. 어떤 장면에 나올지.
아, 근데 약간, 달콤해요.
그,
달, 근데 그거는 괜찮잖아. 달콤한 거, 달콤, <laughs> 달콤한.
어, 아니, 근데 나는, 나는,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이런 거는 스포를 안 해.
아, 아, 그래, 그래?
근데, <laughs> 왜냐면 우리, 우리, 우리 프로그램이 아니니까.
달, 달, 어. 아, 쏘리.
난 스포를 잘 안 하는데,
아, 달콤할 수도 있지. 뭐, 햄버거도 달콤한 거.
음, 햄버거.
음, 달콤하지 않겠지?
아, 뭐, 아무튼.
어, 아무튼, 아무튼.
형 환승연애 본 적 있어요?
사실 나는 환승연애 본 적이 없어.
본 적 없죠?
어,
그런 연애 프로그램 봐요? 근데?
많이 안 봐.
많이 안 봐?
솔로지옥은 약간 조금 조금 띄엄띄엄 보긴 했었는데,
음, 나도 안 봤어요. 환승연애 본 적 없는데, 요번에 처음 봤어.
음, 오,
환승연애 사 지금 한 이 화까지 나왔어. 커플들이 그, 그니까 여덟, 여덟 분이니까 네 커플, 전 커플이
음, 어.
모여서.
아들들들들인데,
근데 다 이제 전 애인인 거죠.
아, 그, 어, 어, 어,
그래서 근데 그 안에서 누가 누구의 전 애인인지는 몰라.
어, 어, 어.
그걸 이제 X라고 해요. 전 애인 X.
X, 그치, 그치.
누가 누구의 X인지는 아, 몰라요.
음. 모르는 거야? 우와.
그 상태에서 이제 그, 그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사실 다 파악이 됐어.
박됐어.
네.
예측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
그쵸. 이게 이 감이라는 게, 아, 저 사람이 저 사람의 X구나.
그럴 수도 있지.
다 알 수 있죠.
맞아, 보는 입장에선 그게 예측할 것 같아. 아, 그런 내용이구나.
예.
So hot이네, so hot.
뭐가 핫이야?
<laughs>
<laughs> 그거 알아? 그거 몰라요? 그 너가 미안해 했잖아?
응, 응.
그 너가 미안했잖아? 이딴 데 안 나왔어. 그거 몰라요? 이 대사?
그 뭐야?
그 한때 그 환승연애로 핫했던 대사인데. 너가 자기야 미안했잖아?
응,
그러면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빨리 let's go. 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응. 그러니까 너 자기야, 자기야 미안해 라고 했잖아. 근데 그럴 거면 그냥 환승연애라 이딴 거 나, 안 나왔겠지. 그런 거지.
어.
아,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러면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겠지.
에이!
에이, 요, 요.
Kill it.
콩?
아!
앵콜콘 때 했나?
환승연애 그 멘트를 했었구나.
응. 내가?
우리가 단체로.
우리가?
어.
진짜로?
응.
언제?
아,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아, 오마이. ごめんって言ったじゃん。乗り換え恋愛にこんなん出なかったから。
니홍고로 했다는데요?
미용으로 했었다고?
<laughs>
내가? Are you having fun? 예.
예.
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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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카리스마. 요. Yo guys.
Thank you guys. 내일 아육대 방송해요?
아. 아.
시간을 돌... 아, 아니다. 이런 반응 스포가 될 수 있어.
근데 확실히 너 진짜 약간 그 센스 있는 것 같아. 그 타고난 모든 게.
갑자기 칭찬.
<laughs> 아니 근데 모든 게 진짜 흡수력이 너무 빠르다고 하나?
아니, 축구는 그냥 재밌어서 하다, 하다 보니까 그냥 어느 정도 흉내 내는 정도인 거지.
근데 약간 그런가? 나 그런데 아, 난 축구 안 했지.
형은 축구를 안 했잖아요. 딱히.
난 공, 공, 공 운동 안 돼. 언어도 그렇고 일본어도 이제 잘하잖아.
일본어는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그냥 흉내 내는 거지.
음.
스펀지, 저 스폰지밥이에요? 그러면?
스폰지밥이야? 어, 스폰지밥인 것 같아. 스폰지밥.
아! 아! 타로야, 타로야, 일하러 가야지.
I'm a SpongeBob. 그 누군데? 그게 그거 스폰지밥 아닌데?
스폰지밥. 응.
그거 그건데. 러피, 러피, 루피, <laughs> 루피.
어? 아, 루피? 그, 뽀로로?
<clears throat> 뽀로로? 루피가 뽀로로야?
뭐, 뭐 말하는 거야?
그 루피 그 핑크 핑크 이, 이.
그, 그, 뽀로로요. <laughs> 아, 그 뽀로로 맞아.
아, 그 뭐, 아, 어.
어, 뽀로로 맞아. 어, 늙은 염소라고요?
<laughs>
네. 네.
할머니.
중국어요? 어, 我是我是
大家好，我们是Right，
大家好我们是Rise 我是소희.
我是我是쇼타로。你你很乖，你很乖，一起发了吗？晚安，我爱你，我喜欢你。
이게 방, 이게 방송하니까 잘 안 들어가죠?
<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중에 먹고 켜.
어,
잘 안 들어가.
진짜로.
난 이제 방으로 가야겠어.
음.
간다. 바이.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번에 모자 몇 개 갖고 왔어?
엄청 많아. 그냥 넣어놔, 거기다.
모자 케이스 샀지? 나도 그거 갖고 싶어. 나도 모자 맨날 많이 다- 들고 다니는데.
사.
사줘.
사달라고요? 싫어. <laughs> 야다. 기미대삐 하고 가라고요? 알았어.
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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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댐브 아니지. 댐브 말고.
Give me that. Give me that beat. 빙, 빙.
빙빙. 오, 육, 칠.
Give me that beat. 안녕.
안녕.
나도 이제 씻고 짐 싸러 가야겠다. 바이바이.